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KIIP 어, 사전평가 level test죠. 사전평가의 실전 모의고사. 오늘은 마지막 오 회를 공부하는 날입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뭐예요? 어, 여기는 어디예요? 산이죠. 산에 오르는 거. 그래서 요거는 클라이밍이 아니라 뭐 하이킹이 되겠죠. 하이킹. 요거를 뭐라고 그럽니까? 등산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등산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저는 라면, 김밥. 오, 이거 뭐예요? 라면 vs 김밥. 김밥을 더 좋아해요. 이렇게 비교를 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비교를 할 때는 보다를 쓸 수 있죠. 그래서 라면보다 김밥을 더 좋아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반대인 것을 골라봅시다. 있다의 반대는 없다입니다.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반대인 것을 고르는 건데요. 어렵다. 반대는 뭐예요? 쉽다죠. 쉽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있네요. 쉬워요. 자, 평일에도 한국어를 배워요. 그래서 반대인 걸 찾는 겁니다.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눕니다. 이렇게 나눠서 월, 화, 수, 목, 금은 평범한 날이에요. 그래서 weekday라고 얘기하죠. Weekday. 어? 여기는 weekend 이렇게 얘기하죠. 이걸 한국어로는 평일이라고 하고요. 여기는 주말이라고 이야기하죠. 반대라기보다는 상대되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상대되는 말 뭐 있어? 주말이 되겠습니다. 아니요, 주말에만 배워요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집에 고양이가 있어요. 어, 우리 집에는 강아지가 한, 뭐야 이거? 여기에 들어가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한 개, 한 채, 한 권. 또 뭐 있을까? 한, 한 대, 뭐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하냐면 단, 위, 명, 사. 굉장히 열심히 배웠죠. 자, 이 강아지는 뭐예요? 동물이잖아요. 동물은 마리라고 이야기를 하죠. 선생님, 송이는 언제 씁니까? 어, 꽃입니다. 꽃, 한 송이, 두 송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기 게시판을 보세요. 이 회사에서 직원을 오, 정말 그러네요. 자, 이 게시판이라는 것은 음, 요즘은 뭐 인터넷에 많이 있겠지만 옛날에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이런 느낌입니다. 사람들이 여기에서 이렇게 써 있는 것들을 보는 거죠.
이렇게 써 있는 것들을 보는 겁니다. 여기에요. 그래서 여기에는 뭐라고 써 있어요? 게시판 이렇게 써 있는 거죠. 게시판에 보니까 이게 뭐 하고 있어요? 회사에서 사람을 뽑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직원을 뽑다. 이 뽑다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땡땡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게 바로 채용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반대인 것을 골라보도록 합시다. 느긋하다. 이거 뭐예요? 느긋하다. 반대는요. 급하다. 여기는 뭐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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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고요. 여기는 천천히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는 급하다, 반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반대인 것, 어, 반대인 것을 찾아보도록 합시다. 저는 그 의견에 반대하는 입장입니다. 어, 혹시 이 의견에 반대, 반대의 반대는 뭡니까? 반대의 반대는 찬성이죠. 동의라고도 얘기합니다. 동의하다. 그래서 agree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찬성과 반대, 동의와 반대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욕실에 하수구가 어떻게 물이 잘 내려가지 않네요. 어떤 의미예요? 하수구가 막히다라고 얘기하죠. 이 막히다라는 말은요. 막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물이 있는데 여기에서 물이 이렇게 나가야 돼. 나가야 되는데 나가질 않아요. 그래서 물이 이렇게 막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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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러 올리는 거야. 그러면 이 구멍이 홀이죠. 음, 홀. 구멍이요. 구멍이 막히다라고 표현합니다. 이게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쪽에 써보도록 합시다. 두 번째는요. 차가 차가 슉 가야 돼요. 가야 되는데 못 가. 왜 못 가요? 앞에 차가 있어요. 앞에 차가, 앞에 차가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못 가, 못 가, 못 가요. 이런 것들을 막히다 라고 표현을 하죠. 그래서 여기는 하수구가 막히다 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정월 대보름에는 보름달이 뜨죠. 보름달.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Full moon은 십오 일, 음력으로 십오일에 뜬다. 저 동그란 달이죠. 동그란 달을 사람들이 이렇게 봐요. 동산에서 보면서 뭐예요? 소원을, 소원을 빌다 라고 얘기합니다. 소원을 빌다, 빌어요. 이거는 그냥 wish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정월대보름에 보름달을 보며 소원을 빌다 라고 했는데, 자, 우리 일월 십오일 음력이에요. 음력 일월 십오일은 정월, 일월이 정월이죠. 대보름, 십오일이 보름이죠. 정월 대보름이라고 했습니다. 어, 이때는 보름달이 뜨겠구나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역시 음력으로 팔월 십오일은 뭐예요? 추석, 한가위, 가배죠. 한가위. 어, 이때도 보름달이 뜨죠. 그래서 보름달을 빌면서, 아니, 보름달을 보면서 소원을 빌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준비된 재료의 양에 맞춰 부침가루 두 컵에 물 한 컵을 넣어 잘 믹스. 죠? 믹스. 선생님, 이 믹스가 여기에도 있고요. 짜잔! 믹스. 어, 이 번인가요? 어, 묻히다. 믹스. 어, 삼 번인가요? 아니요, 사 번. 믹스. 어, 사 번인가요? 이 번, 삼 번, 사 번이요. 다 믹스예요. 믹스인데 어떻게 다르냐? 자, 일단 비비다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건요. 어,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알면 재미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뭐가 재밌냐면, 자, 이 비비다. 비비다 하면은 여러분들 비빔밥 생각나죠? 비빔밥. 그죠? 그 다음에 혹시 비빔면, 비빔냉면, 비빔국수 이런 거 생각나지 않나요? 그죠? 그래서 이 비비다는 믹스인데, 믹스인데 뭐하고 뭐하고 비비냐면 밥하고요. 밥하고 그 다음에 재료, 양념을 믹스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비비다는 밥 또는 면, noodle, noodle. 그죠? 라이스나 누들을 재료나 양념과 같이 믹스할 때 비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로 봅시다. 무치다. 무치다도 믹스다. 그런데 이 무침, 무침은 어디에 많이 쓰냐면 나물 무침, 콩나물 무침, 시금치 무침 이런 거에 많이 쓰죠. 그래서요, 이거는 어떤 걸 믹스하냐면 재료와 양념. 양념 뭐예요? 고추장, 된장, 간장, 고춧가루, 참기름, 깨 이런 것들이요. 이런 것들과 같이 믹스할 때 무치다라고 얘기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요 믹스하고 요 믹스는 좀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마지막 믹스, 섞다를 봅시다. 섞다는요, 요리를 하는 과정에서 재료와 재료를 믹스할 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봐봐요. 어, 부침가루, 물, 이런 재료죠. 재료 일, 재료 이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섞으세요가 맞겠죠. 알겠죠? 그래서 비비다, 믹스, 무치다, 믹스, 섞다, 믹스인데 이 비비다, 믹스는 밥이나 면, 우리가 주식, 메인 푸드로 먹는 거잖아요. 이 주식과, 주식이라고 해요. 주식과 재료 또는 양념을 믹스할 때 비비다라고 얘기합니다. 비빔밥, 비빔면, 비빔냉면, 비빔국수 이렇게요. 그 다음에 이 무치다 믹스는 재료와 양념, 나물 무침, 콩나물 무침, 시금치 무침 이런 것들이 있다. 그 다음에 요리를 하는 과정에서 믹스를 해요. 재료와 재료를 믹스해요. 섞으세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무엇은 국가 제도 속에서 이루어지는 교육을 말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일단은요, 공교육과 사교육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교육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학교 교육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요 공교육을 학교 교육이라고도 하는데 굉장히 잘 표현한 말이 있어요. 짜잔! 국가 시스템. 국가 시스템 속에서 이루어지는 교육, 즉 학교 교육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 학교 교육의 특징은 뭐냐면 거의 almost, almost 공짜예요. Free. Almost 공짜입니다. 아주 싸죠. 어, 지금 어, 초등학교 육 년, 중학교 삼 년, 이렇게 구 년은 의무교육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의무교육은 당연히 무상교육이 되겠죠.
선생님 왜 당연해요? 어, 당연하죠. 야, 국민들아 반드시 교육을 받아야 돼. 이 구 년 동안 반드시 교육을 받아야 돼. 그런데 학비, 어, 이 교육을 받으려면 일 년에 천만 원이야. 전 돈이 없는데요? 그럼 어떡해? <laughs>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의무교육이면 당연히 무상교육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요즘은 고등학교도요, 아주 저렴하거나 아니면 무상으로 교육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뭐냐면 학교 교육은 돈이 거의 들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사교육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교육이요. 사교육은 보통 학원이나 과외를 많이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국가의 제도 속에 있는 교육이 아니고요. 그냥 개인적으로, 퍼스널, 자기가 원해서 교육을 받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학원 과외가 대표적인데요. 그런데 어떤 특징이 있냐? 어, 요거와 반대되는 특징이 있겠죠. 비싸다. 비싸다. 이 비싸다를 이런 표현도 씁니다. 부담스럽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교육을 할 때 돈이 많이 들어요. 사교육비가 부담스럽습니다. 이게 굉장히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되고 있어요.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공교육, 학교교육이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비슷한 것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다, beautiful, pretty, 아름답다. 다 비슷한 말이 되겠죠? 자, 우산을 갖고 다니기가 번거롭다. 번거롭다를 사전에서 찾아보면요. 복잡하다, 귀찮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귀찮다 이렇게 비슷한 말을 바로 찾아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요. 이 견뎌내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견디다, 버티다, 어, 참다, 땡땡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는 인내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요 네 가지를 다 외워야 돼요. 그래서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견디다, 버티다, 참다, 인내하다 이렇게 알아두셔야 됩니다. 웹사이트 비밀번호를 잊어버렸어요? 네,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아서. 자, 봐봐요. 잊어버렸어요? 네, 잊어버렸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또는 잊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그런데 자, 잊었어요. 그래서 어때요? 좋아요? 나빠요? 나빠요. 나쁘다라는 느낌을 넣을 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기에다가 나쁘다라는 느낌을 넣고 싶어요. 그래서 잊어버리고 어, 말았어요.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잊어버리고 말았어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다음 글의 제목으로 알맞은 것 찾아봅시다. 누구나 걸릴 수 있는 주요 질병 중에서 암, cancer이죠. 그 다음에 cancer, 그 다음에 고혈압, 당뇨병 등은 특히 현대인이 많이 걸리는 질병이다. 이 질병들은 잘못된 생활습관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어, 아주 아주 가깝다. 그러니까 관계가 많다라고 얘기할 때 밀접한 관계, 밀접한 관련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질병에 걸리지 않으려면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물 섭취, 꾸준한 운동 등 생활 습관을 바꿔야 한다. 자, 이 사람은 무엇을 주로 이야기했냐면 생활 습관과 관련이 있대요. 그래서요, 생활 습관을 바꿔야 된대요. 그래서 질병과 생활 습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제목이 돼도 좋겠죠. 자, 대부분의 한국 직장에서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하는, 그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니까 뭐예요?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얘기한 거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 일이네요. 그래서 일주일에 오 일 동안 일하는 주 오 일째 근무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주말에는 쉬는 거죠. 토요일, 일요일. 토요일 주말인데 평일에는 일하고 주말에는 쉽니다. 그런데 선생님, 저는요 식당에서 일을 합니다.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이 제일 중요해요. 꼭 일해야 돼요. 그러면요 다른 날 쉬면 되죠. 저는 화요일, 목요일 쉽니다. 그래서 월요일, 수요일, 금, 토, 일 이렇게 일하고요. 다른 날 이틀을 쉽니다. 그래도 주 오 일째가 되는 겁니다. 자, 한국의 근무, 한국의 근무 형태, 뭐 이렇게 얘기를 해볼까요? 근무 형태 주 오 일째고요.
그리고요, 하루 동안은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보통 일반적으로 월화수목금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일을 합니다. A, M, P, M 이렇게 되겠죠. 그럼 몇 시간이야? 아홉 시간이네? 아니요. 아홉 시간에서 마이너스 어, 한 시간을 빼야 돼요. 뭐냐면 점심시간이죠. 점심시간을 빼야 됩니다. 그래서 여덟 시간이 된다. 여덟 시간. 그래서 일주일에 몇 시간? 오 일 동안 여덟 시간 일한다. 그래서 주 사십 시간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주 사십 시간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라마다 그 나라를 대표하는 노래가 있죠. 네, 한국은 어떤 노래가 있습니까? 요거요. 나라를 짜잔. 한국, 미국, 중국, 영국 할 때 그 국자예요. 나라라는 뜻이죠. 나라. 그 다음에 사랑하다, 연애, 애인 이런 거요. 애라고 합니다. 사랑한다는 뜻이에요. 사랑한다. 그리고 노래, 노래. 이 노래는 뭐라고 하냐? 가라고 얘기합니다. 노래. 요거는 노래다. 이렇게 애국가라고 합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노래, 애국가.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뭐뭐는 생활이 어려운 사람들의 생활 수준을 보장해주고 생활비와 의료비를 지원해주는 제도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한국의 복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한국의 복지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요, 모든 국민, 모든 국민에게 적용되는 거고, 하나는요, 일부 국민에게 적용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써볼게요. 모든 국민에게. 그리고 여기에는 일부 사람들. 일부분. 그런데 이 일부분은 어떤 일부분이냐? 경제적으로 어려운 국민. 경제적으로 어려운 국민에게만 적용되는 겁니다. 그래서요, 이쪽은 어떤 느낌이냐면 이쪽은 insurance 개념입니다. 그래서 보험이에요. 이 보험의 개념이 뭡니까? 보험은요, 한 달에 한 번, 자, 한 달에 한 번씩 돈을 계속 넣어야 되죠. 넣었는데 만약에 내가 문제가 생겼어. 그러면 그 보험회사에서 나를 도와줍니다. 내가 문제가 생겨서 큰 돈이 필요할 때 그 보험회사에서 도와주는 거죠. 이게 insurance 개념이잖아요. 그런 보험 개념이 있는데 네 가지 보험이 있습니다.
자, 건강보험이 있죠. 국민건강보험이고요. 그 다음에 국민연금이 있어요. 여기는 국민건강보험 써볼게요. 그 다음에 고용보험, 해고되었을 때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산업재해보상보험이라고 해서 산재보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료를 내고 문제가 생겼을 때 도와주는 시스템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런데요, 여기는 일부분에게만, 경제적으로 어려운 국민 일부분에게만 적용이 되는데 이건 무조건 help, 도와주는 겁니다. 왜냐면 경제적으로 어려우니까요. 이런 것들을요, 생활 수준을 보장해주고 생활비와 의료비를 지원해준다. 이게요, help, 도와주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요걸 뭐라고 하냐면 공공, 퍼블릭, 부조. 이 부조가 무슨 뜻이냐면 지원이랑 똑같은 말이에요. help. 그래서 공공부조라고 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람과 사람 사이에 무엇을 주고받을지에 대해 약속하는 거. 약속하는 거요. 이 약속을 할 때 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계약이라는 말을 씁니다. 계약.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과 어떤 사람이, 그러니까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약속을 해요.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약속을 하는데, 아, 우리 약속을 말로만 하지 말고 쓰자. 글로 쓰자. 그래서요, 여기에 계약서, 요건 document라는 뜻이죠. document라는 뜻인데, 그런데 요건 뭐예요? 약속이란 뜻이죠. 약속하는 document, 계약서를 쓰는 거죠. 그래서 계약이 답이 되겠습니다. 법으로 분쟁을 해결하고 권리를 보호하는 대표적인 방법. 어, 저 이거 알아요. 재판이에요. 이렇게 얘기하고 찾아봤더니 없어. <laughs> 없습니다. 자, 재판을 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재판, 재판 어디서 많이 나옵니까? 드라마요. 영화요, 영화. 네, 맞아요. 드라마, 영화, 유튜브 이런 데서 많이 나오죠. 근데 이렇게 드라마나 영화를 볼 때 나오는 재판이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두 가지 종류가 뭐가 있냐면, 진짜 어떤 사람이랑 어떤 사람이 같이 일을 했습니다. 사업을 했어요. 사업. 비즈니스. 그런데 두 사람이 싸워요. 돈 때문에, 사업 때문에 싸웁니다. 야! 우리 재판하자! 짜잔!
재판하자. 누구한테 얘기했어요? 어, 법원에게 얘기하죠. 법원에게. 그래서 법원에 재판을, 법원은 재판을 해주는 곳이죠. 법원에 재판을 요청합니다. 재판에 요청해요. 그래서 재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재판을 한다. 이렇게 얘기하시고요. 자, 다른 경우를 봅시다. 어, 이번엔요. A라는 사람, A 말고 A라는 사람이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을 B라는 사람을 어, 칼로 찔렀어요. 으악! 이렇게. 나쁜 짓이죠. 그래서 누가 왔다? 경찰이 왔습니다. 경찰이 와서 이 A라는 사람을 데리고 갑니다. 데리고 와서 어떻게 해요? 재판해야 돼요. 그래서 재판을 요청합니다. 요청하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재판을 하게 되죠. 재판을 하게 되는데, 그런데 요 두 가지죠. 요거는 뭐냐면 갈등이죠. 갈등, 트러블. 트러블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분쟁이라고도 얘기하고요. 싸움, 다툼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다 알아둬야 돼요. 요런 것들을 통해서 재판하자 라고 재판 요청을 하는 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소송이라고 얘기합니다. 소송. 그래서 소송을 통해서 민사재판을 하게 되는 겁니다. 민사재판. 그런데 이렇게 사람을 찔러 죽였어요. 이건 뭐라고 그래요? crime, 범죄라고 얘기하죠. 범죄가 일어나면 경찰과 검찰이 조사를 합니다. 그걸 수사라고 하고요. 수사를 한 다음에 이 검사가 재판을 요청합니다. 재판해 주세요 라고 하는 것을 기소라고 얘기합니다. 기소. 검사가 재판을 요청하는 것을 기소라고 하고요. 기소를 통해서 재판을 하게 되면 이거는 형사 재판을 하게 되는 거예요. 범죄는 형사 재판, 그 다음에 분쟁 다툼은 민사 재판으로 연결이 되고요. 이렇게 재판을 요청하는 말도요, 소송과 기소로 나눠서 이야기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요, 여기 뭐예요? 소송이 되겠죠. 재판을 하기 위한 재판 요청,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국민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서요. 자, 국민의 권리가 있는데 라이트죠.
Right. 근데 이건 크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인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권익이 있습니다. 권익. 그래서 인간의 권리, human right. 인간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기관이 바로 국가인권위원회입니다. 이 권익 같은 경우는요, 국민권익위원회 이런 것들이 따로 있는데 나중에 종합평가를 공부할 때 어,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국가인권위원회 역할로 옳은 거 맞는 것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민자를 위한 독립된 전문기관이다. 아니요. 이민자를 위한 건 아니에요. For everybody. 모든 사람을 위한 기관입니다. 어? 그다음에 국가인권위원회는 소송을 통한 재판을 담당한다. 아니요. 여기는 뭐냐면 법원입니다. 소송과 기소를 통해서 재판을 담당하는 곳은 법원이죠. 국민들의 범죄 사건에 대해 수사를 진행하는 곳이다. 여기는 어디냐면 검찰과 경찰입니다. 다 여러 군데가 나오네요. 요거예요. 인권을 위해서 일하는 곳입니다. 인권 침해에 대해 상담, 조사, 구제 역할을 하는 곳이 바로 어디야? 국가인권위원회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우리 KIIP 사전평가 실전 모의고사 일 회부터 오 회까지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어, 또 새로운 컨텐츠를 가지고 돌아올 텐데요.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